와, 끝까지 안 나온다고? 그럼 뽑아놨어.
카드가 없다.
아직 피 많으니까 버틸 수 있어요. 오메가 두 번 내고 수억신이네요. 공포스 20. 그것도 뭐 나쁘지 않죠? 저거 다시 넣어주세요. 나 덱 좀 아끼게. 됐어. 이제 두 턴 남았습니다. 거의 끝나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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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나가! 끝나간다! 끝나가! 끝나간다! 끝나가! 진짜. 야,
카드가 없다.
이 나쁜 놈아!
이건 재밌겠군.
얘 뭘 기다리고 있는 거지? 빨리 좀 죽여줘. 하드론스도 죽어야 된단 말이야. 오케이. 오케이, 됐다. 거의 다 끝났다. 아, 이랬는데 나가는 거 아니야?
카드가 너무 많아요.
일단 됐거든요?
카드가 너무 많아요.
오케이, 이제 내기만 하면 돼. P30이니까 오랫동안 볼 수 있죠, 죽는 것도.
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, 일어나라.
야, 오케이, 가자. 가자! 드디어 성공했다! 야, 그래도 죽기 전에 성공하네. 어? 저 필드 다 정리했던데? 아, 정리 안 되는구나. 자, 갑시다. 카메라 살짝 올리고. 자, 갑시다!
카드가 없다.
뭐였지, 이거 덱 이름이? 잠깐만, 이 덱 이름 뭐였지? 잠깐만, 기억이 안 나. 자, 갑시다. 인페스티드! 다시. 자, 갑니다. 갑시다. 인페스티드 누더기 골렘 릴레이 덱 갑니다. 움브라 죽음 예언자 마녀시간 마녀시간 예후!
가장 중요한 누가 됐네.
빠유 빠유!
빵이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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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드디어 성공했다! 빵이요! 한 번 더! 빵이요! 우후! 아, 가자! 오빠 달려! 우후! 나는 죽지 않지. 너만 죽지. 왜냐면 나는 힐이 있으니까. 그대만 죽어요. 죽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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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 나는 죽지 않지. 나는 죽지 않지. 뭐 아직도 해? 근데 언제 끝나요, 글쎄? 이거 언제 끝나냐? 오케이. 설마 나도 죽냐? 어, 깜짝이야. <laughs> 또 나도 죽는 줄 알았어. 아, 유종의 미다. 수고하셨습니다.